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여주시가 관내 복지시설 및 교육시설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지역 복지 수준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민아 아나운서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여주시가 청소년 쉼터, 지역도서관, 마을회관, 노인회관, 장애인시설, 어린이시설 등을 확충해 나가고 있습니다. 박시선 의장은 청소년들이 안심하고 여가 생활을 즐기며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청소년 쉼터를 비롯해 면단위 지역도서관 개관 등 교육 인프라 구축에 최선을 다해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을회관, 노인회관을 신축 또는 개축하며 노인복지 증진 향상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공립어린이집 확충, 장애인들의 독립을 위한 다양한 시설 마련 등 궁극적인 커뮤니티 케어가 정착할 수 있도록 정책과 제도를 마련해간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